나 이 막, 너
아우, 나 우액.
왜 누가 막걸리 마시고 우리 여기 8캔이나.
아, 나 나 미치겠네, 진짜. 아니, 나.
이거 술 아는 사람.
막걸리 맛있어.
나 이거 먹어봤잖아.
어때?
제가 먹어보고 지금 추천하는 건데 이게 청와대 공식 만찬주예요.
오, 오. 그럼 이거 흔들어요?
있어 보여.
아니면?
난 안 흔드는 게 좋던데.
그래.
흔들까요?
나 막걸리 모르겠어.
아니야, 막걸리는 흔들어야 돼.
많이 못 먹어서. 그래?
흔들어요? 언니가 따져, 언니가.
아, 이 막걸리는 사실 섞어야 되는 건데.
이 술 참 좋아요.
어,
이 술 참 좋아요.
섞어야 되는 건데.
어,
아우, 세상에 난리다. 아우, 아우, 세상에 난리다. 아우, 나 세상에 난리다. 아우, 난리야. 난리라고. 아, 진짜. <laughs> 나 미치겠다.
누가 이 술 줬지, 나한테?
아우, 죄송해요.
아, 진짜
아우, 죄송합니다. 엉망진창이야, 아주. 아유. 아, 이게 막걸리.
언니 얼굴 잠깐만.
아우, 지겨워. 아주 징글징글해.
야.
막걸리를 그렇게 따면 어떡해. 막걸리 위에 누르고 이렇게 해야 된대.
야. 나 몰라.
아우, 엉망진창이야.
여기 얼굴 봐, 얼굴 봐.
야, 내 몸에서 막걸리 냄새 나. 내 몸에서 막걸리 냄새 나. <laughs> 진짜로.
<laughs> 나 미치겠다, 진짜.
대박 나. 어머, 내 얼굴 봐.
먹지 마세요. 피부에 양보하세요.
효모가 피부에 좋다.
정말?
우리 대박 나겠네. 대박 나겠어.
나 대박 날려나 봐.
아,
<laughs> 막걸리.
막걸리나.
액대박이었습니다.
다 원하는 대로 아틀리사.
자, 이 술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저온 숙성을 해서 흔드시지 마시고 오픈을 한 여러 번 열었다 닫았다 해야 돼요.
응.
한 2분 정도 소요돼요.
어,
어차피 올라오네.
네, 이게 안에서 잘 섞입니다.
닫았어.
아, 이게 흔들 필요가 없는 거였는데.
아이고, 어느 세월에 먹냐고요.
최대한 빨리 오픈해 볼게요.
<laughs> 아이, 진짜.
아, 아니 근데 약간 기대감 생기잖아요.
아.
이렇게 어렵게 먹는 술이 무슨 맛인지?
근데 정말 맛없으면 화날 것 같아.
<laughs> 아 근데 진짜 맛있어.
진짜로.
자, 이거는 이제 스파클링 탁주여서 이제 잔은 와인잔을 준비해드렸습니다.
약간 요구르트 냄새 나. 요구르트 향이 나.
향 되게 좋다.
막걸리 같지 않아. 술 맛이 알코올 냄새가 별로 안 나는데. 그 막걸리의
그래서 뭔가 술술술 넘어가는.
막걸리 먹고 나서 이 혀에 텁텁한 거 있잖아요. 약간
텁텁함.
근데 이거 없지?
백태 끼는 것 같은 느낌에.
맞아, 맞아, 맞아.
이거 없어.
그게 없어.
그러니까 뭔가 빨리 먹어줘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.